안녕하세요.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십일월 달에 큰 반등을 보여주었어요. 약 만 원부터 만 칠천오백 원까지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는 상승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만 칠천오백 원 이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다행히 하락은 안 했지만 현재 이 구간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증권사에서 보고서가 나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주식인데요. 역시나 오늘 나온 보고서도 좋은 내용들을 써놨고요. 내년 이십사 년 실적까지도 공개를 해 두었습니다. 저는 실적 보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물론 예상 실적이기는 하지만 그 중에 절반만 달성해도 대성공입니다. 절반만 달성해도, 하지만 절반 이상 달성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예상 실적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잠시 뒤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주가가 여기에 있을 때 두 달 전이죠. 매수하셔라. 지금 안 사면 언제 사실 거냐. 두 달 전 초특급 호재 임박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이후로 주가 저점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주가가 여기에 왔을 때는 이 주 전이죠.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한 템포 쉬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말대로 정확히 한 템포 쉬고 있죠. 이처럼 저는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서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추천해서 여기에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다 이런 것도 좋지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제가 정리한 내용인데요. 이 중에서 오늘 나온 보고서 내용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인공지능 기반의 고해상도 포디 imaging 레이더를 만드는 스타트업이에요. 스타트업 기업인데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기술력이 좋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인공지능 포디 imaging 레이더 좋은 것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자율주행, 드론, 헬스케어, 방산, 농기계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하고 있고요. 포디 imaging 레이더는 장점이 기존 레이더는 가로 세로밖에 측정을 못하는데 포디 imaging은 높이까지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레이더시스템은 경쟁사에 비해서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요. 인공지능으로 신호 처리가 가능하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악천후 상황에서도 레벨 쓰리 이상의 자율주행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기술력을 인정받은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 기술력도 좋은데 라이다 대비해서 오분의 일밖에 가격이 안 돼요. 기술도 좋고 가격은 오분의 일이고 당연히 잘 팔릴 수밖에 없겠죠. 특히 내년 이십사 년부터 본격적으로 레벨 쓰리 자율주행이 시작이 되는데 여기에 핵심 센서는 포디 imaging 레이더다. 그래서 자율주행에 있어서 포디 imaging 레이더의 가치에 우리가 초점을 둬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 추가적으로 건설기계 장비와 가전업체향 엘지죠. 여기에 대해서 매출이 발생하기 때문에 실적이 본격적으로 늘어나요. 그래서 내년에 큰 주가 상승이 나올 것으로 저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중요한 건 이십사 년 내년의 실적이에요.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작년 매출 사십억이었고요. 올해 칠십사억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배 가까이 성장하는 거죠. 하지만 내년 매출 사백육십억, 올해보다 여섯 배나 매출이 증가합니다. 영업이익 작년에 오십오억 손실이었어요. 올해 손실을 많이 줄여서 이십사억 적자인데 내년에는 무려 칠십일억 흑자입니다. 적자에서 흑자로 변환하는 것을 turnaround라고 부르죠. 주가가 가장 많이 상승할 때는 이처럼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설 때 이거를 turnaround라고 부르는데 이런 turnaround 기업들의 주가가 가장 많이 상승합니다. 그래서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은 이십사 년 내년이 기대가 되는 거예요. 현재 주가 만 칠천오백 원에서 쉬고 있습니다. 최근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잠시 숨 고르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십사 년 레벨 쓰리 자율주행 그리고 건설 장비, 가전제품향 매출이 발생하면서 주가는 본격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전고점 삼만 원인데요. 이 정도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것이다. 왜? 실적이 엄청나게 늘어나기 때문에 전고점 삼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저의 일 차 목표가는 삼만 원, 일단은 이 정도로 보고요. 수급 상황도 보시면 특히 투신권에서 꾸준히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편이에요. 십일월 달 매수 많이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구월 달에 마찬가지로 투신에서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여태까지 제가 봐온 바로는 기관들이 특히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런 기관들의 수급을 바탕으로 내년에 큰 상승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원래 올해 연말에 현대차에서 레벨 쓰리 자율주행차를 공개하기로 했는데 벌써 십이 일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새로운 소식이 없죠. 그렇다면 내년에 발표할 거라는 뜻인데 그와 관련해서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의 모멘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레이더시스템 계속해서 우리가 관심 가져봐야 되고요. 새로운 소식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스마트레이더 시스템과 관련해서 최신 소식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는데요. 이 손실 복구하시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어떻게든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